오, 우와, 와. 안녕하세요, 채비언니입니다. 자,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금광호수 낚시터로 출조를 했습니다. 12월의 마지막 낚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인사를 드릴게요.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요즘에 감기, 독감 유행이잖아요. 독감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금광호수 낚시터에서 낚시해보려고 왔는데요. 요즘에 이분할, 제가 마지막 영상에서 이분할 낚시를 했었는데 오늘은 원봉돌 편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평일이라 독탕이긴 해요. 하지만 앞으로 이제 겨울 낚시 대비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원봉돌 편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채비 설명 빨리 할게요. 자, 오늘도 2구 외대 컬리넌 2구대로 준비를 했고요. 찌는 수호수제찌, 오늘은 원봉돌 낚시를 하기 때문에 조금 낮춰서 3.0g 50cm 카본찌로 준비를 했습니다. 채비는 EQ피싱 원봉돌 채비 세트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바늘은 해적바늘 카멜레온, 오늘은 5호로 달아놨습니다. 간단하게 채비 설명했고요. 그리고 이쪽 금광호수 낚시터가 저는 오늘 블루 자대 4인 자대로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왼쪽 4인 자대가 지금 노랑, 주황, 그린 요렇게 있잖아요. 근데 맨 끝에 그린 쪽으로 갈수록 수심이 더 깊어져요. 지금 이쪽 자대는 수심이 한 3m 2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거의 한 4m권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얕은 수심은 아니기 때문에 낚시 오늘 재밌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미끼는 짠! 요렇게 어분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역작천하무쌍이랑 노리템 펠렛 이용한 어분인데요. 역작천하무쌍 100cc 깎아서 넣어줬고, 그리고 노리템 펠렛 저는 양념통에 준비를 해서 다니거든요. 여기에서 25cc 넣어서 잘 섞어줬습니다. 그리고 물은 80cc만 넣어줬어요. 그리고 잘 섞어준 다음에 숙성을 한 10분 이상 식혀줬습니다. 그리고 긁개로 잘 긁어서 풀어줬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나오는데 얘를 노리템 펠렛을 넣었기 때문에 잘 뭉쳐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한 번도 던지지 않았는데요. 글루텐도 잘 먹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붕어 손맛 많이 보고 싶어서 어분 준비를 해봤고요. 요 어분으로 오늘 붕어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밥 주기 전에 저도 밥을 먹어야겠죠? 밥 먹고 와서 바로 낚시 시작할게요. 자, 밥을 다 먹고 왔고요. 지금 시간이 3시입니다. 벌써 3시? <laughs> 한 것도 없는데 3시. 날씨가 엄청 흐려요. 하지만 바람이 불지 않고 분위기가 완전 좋습니다. 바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역작천하무쌍이랑 노리템 펠렛을 사용을 했는데요. 여기 수심이 깊잖아요. 근데 이제 수온이 낮기 때문에 조금 쫀쫀하게 달리면서 안착하고 나서 좀 잘 풀릴 수 있게 이렇게 펠렛을 이용해서 어분을 만들었는데 어분 미끼를 만들어서 이렇게 지금 달았습니다. 지금 저는 약간 좀 물성을 조금 적게 줘서 쫀쫀해졌거든요. 근데 물성을 조금 80을 줬는데 90에서 100까지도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약간 물성 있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밥 먹으러 가기 전에 한 2마리 정도 잡고 갔다 왔는데 지금은 또 어떨지 지금 옆에서 한창 잡고 있거든요. 저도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옆에서 붕어가 잘 나오기 때문에 저도 붕어가 많잖아요. 그래서 세탑, 원봉돌 낚시지만 세탑을 이렇게 놔줬고요. 밑에는 0.013 오링 하나 채운 상태로 지금 스타트 했습니다. 금강 붕어들도, 어이구, 지금 입질 한 거죠? <laughs> 살짝 초록목 올라왔던 것 같은데 금강 붕어들 믿어보겠어요.
응? <laughs> 제가 지금 요 앞에 난로를 설치를 해놨는데 요거는 작년에 잠깐 한번 이제 아시는 형님이 직접 만드셔가지고 난로에, 일반 난로에 개조를 해서 공구를 잠깐 했었는데 지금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많이들 또 물어보셔가지고 옛날 영상 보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오호! 있지? <laughs> 왔으나 헛방. 옛날 영상을 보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하지를 않고 있어요. 워낙 또 택배 보내고 하는 모든 일들이 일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난로를 펴놓으면 좀 편하긴 해요. 제가 물통에다가 또 연결을 해놔서 물도 따뜻하게 숨물 쓸 수 있습니다. 지금 겨울 낚시는 손이 얼어서 떡밥 달기도 힘들잖아요. 근데 손이 얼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전에 명인 영상 찍을 때 제가 손이 얼어가지고 떡밥 달기도 힘들었었거든요. 아주 좋아요. 오, 와, 역시 금강붕어들도 일을 열심히 잘하네요. 12월인데도. 그리고 밥을 좀 오래 먹었어요. <laughs> 얘기도 하고 하느라 다녀왔는데도 붕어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오, 이번에 진짜 이쁘게 올려줬어. 와, 붕어도 크고. 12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laughs> 붕어도 크고 이 물이 완전 깨끗해서 붕어가 올라오는 게 다 보여요. 와우. 자, 영상 첫 붕어 잡았습니다. <laughs> 오, 이 원봉돌 편대는 입질이 상당히 <laughs> 다양하잖아요. 튀는 입질도 많고, 근데 이쁘게 올려줬어요. 응? 그래서 자석이 좋구만. <laughs> 아주 튼튼해요. 자, 믿고 오늘도 촬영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겨울 낚시 또 하우스 많이 가시는데 하우스 따뜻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다음 촬영은 하우스로 가볼까 생각했는데 또 밖에 노지에서 낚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우스 잘 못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도 항상 노지로 다니시는 분들 많으신데 저도 노지가 좋긴 하죠. 하지만 너무 추워서 못 가시는 분들 위해서 대리만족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붕어야, 잘 부탁해. 오!
<laughs> 아! <laughs> 저 점입질 나오면은 그거 채보려고 엄청 노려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빠르게 올려줬어요. 하지만 12시에 만나요. 아우, 입을 쩍 벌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겨울이라 제가 지금 엄청 많이 껴입었거든요. 몸이 너무 둔해. 아, 잡았습니다. 오, 12시야. 잡았습니다. 아이고, 잠깐만. 보여드릴게. 예, 예. 요번은 약간 원봉돌다운 입질이었어요. 이쁜 입질을 보여줬으면 좋겠지만, 근데 원봉돌도 이쁜 입질 보여줄 때는 진짜 이쁘게 올리거든요. 몇 번은 나오겠지. <laughs> 저도 처음엔 이 합사편대만 고집을 하다가 작년에 명인 낚시터에서 저는 합사편대를 쓰고 이제 옆에서 세수리님이 이 원봉돌 편대로 계속 잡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아예 입질을 못 보고 있었을 때 한번 해볼까 하고 했는데 정말 그때 원봉돌 편대를 처음 알았거든요. <laughs> 그 맛을. 근데 진짜 겨울 낚시는 입질 보기도 힘들잖아요. 그때 한 번씩 써보시면 그 입질 표현이 이쁜 입질도 나오거든요. 하지만 요렇게 튀는 입질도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붕어 손맛 보시고 싶으시면 한 번쯤은 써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한마디가 이쁘게 올라왔다가 아 했는데 다시 올라왔지만 헛방. 제가 오늘은 조금 기다리죠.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잡아야지. 오, <laughs> 약간 버퍼링 입질로 쭉 밀어줬어요. 그래도 완전 까칠하면서 그런 쩌입질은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붕어가 보이니까 좋구만. 일로와. 오, 안 돼, 일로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여기 금강 붕어들은 정말 팔팔한 것 같아요. 일로와. 어디가? 완전 12시.
예. 붕어 사이즈도 너무 작지도 않고 딱 준수해요, 지금. 어휴, 알았어. 잡았습니다. 예. <laughs> 자, 오늘이 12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어제는 엄청 추웠었는데 오늘은 그나마 바람도 안 불고 잔잔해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금강호수 낚시터가 요 양쪽으로 지금 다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조금 추웠었는데 지금 비닐로 다 옆에를 막아주셔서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오늘 하나도 많이 껴있긴 했지만 <laughs> 춥지 않아서 정말 좋습니다. 아주 바람이 없어서 좋아요. 우와. 아, 저 오랜만에 잡았어요. 제 찌가 네 탑 올라가 있었잖아요. 갑자기 입질이 없어졌어. 으이씨. <laughs> 예! 갑자기 입질이 없어져서 처음에 달았던 컨셉링 0.013 오링을 빼고 탑을 네 탑으로 올려봤어요. 그랬더니 바로 이제 입질이 와서 잡았는데 팅! 요렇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laughs> 예! 깜짝 놀란 입질. 지금 비가 오려는지 살짝 어두워졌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서치를 켜니까 그 전에 찌가 엄청 안 보였어요. 서치를 켜니까 찌가 좀 보이기 시작했는데 조금 까칠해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입질이 뜸하다가 올려줬습니다. 깜짝 놀라게 올려줬습니다. 잡았습니다. 예. 자, 요게 또 겨울 낚시인 것 같아요. 겨울 낚시인데 너무 잘 나오면 이게 겨울 낚시야? 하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지만 까칠해졌지만 그래도 붕어가 나와줬습니다. 비가 오늘 비 소식이 조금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지만 언제 쏟아질지 모르겠어요. 빨리 몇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
우와, 야, 까칠하다 까칠해 진짜. 한목으로 내려온 거 보셨죠? 와, 정말 까칠해졌습니다. 하지만 잡았다는 거. <laughs> 완전 컨셉링 다 뺀 상태에서 아까 네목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한목, 컨셉링 없이. 응? 응? <laughs> 잡았습니다. 예! 엄청 차가워요. 지금 비가 오락가락 하거든요. 떨어지다 말다 막 쏟아질 것 같지는 않은데 혹시 모르니까 빨리 잡아야겠죠? 이 겨울 낚시가 엄청 까칠하잖아요. 그래서 목수 조절도 해보고 컨셉링도 조절해 가면서 하면은 그래도 손맛은 보는 것 같아요. 붕어 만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우와, 아, 기가 막히게 이쁘게 올라왔으나 헛방. 얼마 안 남았어. 떡밥 딱 두 번 던질 떡밥 남았거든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와, 초록목이 너무 이쁘게 올라왔다 진짜. 이야, 고맙다 붕어야. 그 전에도 살짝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와 이랬었는데 진짜 이쁘게 한 번 더 밀어준 녀석입니다. 예, 고마워. <laughs> 귀엽노. <laughs> 지금은 딱 요렇게 한목이 맞는 것 같아요. 한목에서 초록목이 조금 보이긴 했는데 여기서 이쁘게 밀어줬습니다. 자, 마지막 떡밥이에요. 이제 다 써서 요거까지 던져보고 잡으면 좋은 거고. <laughs> 와, 휴. 초록목이 아까처럼 이쁘게 올라왔지만 헛방.
여러분, 자, 지금까지 금강호수 낚시터에서 낚시해봤는데요. 살짝 까칠은 했지만 그래도 재밌는 원봉돌 편대 낚시 즐겼습니다. 올해의 진짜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